안녕하십니까. 대구의 고패드맨입니다. 어, 스마트포포님의 음, 보자. 크루저, 초미니 크루저, 어, 앞포크 도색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지금 시계가 열한 시 다 됐습니다. 열 시 사십사 분. 예. 이야, 이거 보입니까? 예? 도색 진짜 완전 막, 신경 이빨 쓰가 도색했습니다. 아, 이거 면처리하고 막 생쇼를 다 해갖고, 예, 막 깨끗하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 예. 제일 처음에, 어, 밤에 칠 뿌리다 본께네, 이 칠 잘못 뿌리가 또 국물 흘러내리가, 에라이, 이래대가 또 다 지웠습니다. 다 지우고, <laughs> 새로 다시, 이래돼갖고, 새로 다시 칠했는데, 막, 잘 나왔습니다. 깨끗합니다. 예. 예. 광빨, 광빨, 왕광빨입니다, 완전. 예. 예. 뭐, 요거는 이제, 마, 지금 칠 차 도색까지 샥 했는데, 마, 오늘 밤에 건조시키고, 내일 마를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내일 한번 말라보고, 오전에 한번 보고, 오전에는 어렵을 끼고, 마, 어, 일단 타이어 매립하고, 휠에 고래 작업해 놓고, 신부 볼트도 작업해 놓고, 그래가 고래 갖고 이제 차근차근, 어, 칠이 완전히 다 마르면은 조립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어, 내일 또 시간 나면은 유라님 초미니 크루저, 어, 또 차대가 우리 삼이팔이님한테 그 터보로 만들어 줄라 했던, 만들어 드리려고 했던, 어, 크루저 차대가, 예, 바디가 하나 있습니다. 예, 바디를 하나 구입해 놨는 게 그게 색이 있는데, 그걸로 일단, 어, 초미니 입식이 아니고 좌식 초초 초미니로, 예, 그거 작업도 내일 병행해서 같이 해볼까 합니다. 아, 그거는 원 자체가 블랙이라서 뭐 도색 작업은 하기사 뭐 잘라보면 또 도색해야 됩니다. 잘라가 용접하고 막 고래하는 부분은 전부 다 도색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예, 그렇습니다. 내일 또 유라님 머신도 작업해야 되고, 내일 또 시간 나면은 전창환님입니까? 그 디럭스도 저한테 하나 있는 거 한번 점검해보고, 예, 그렇게 작업이 병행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막 하면 뭐 열한 시 다 돼뿌리고 목도 꺼끌꺼끌하고 가리늦게 탄력받아가 허벌나게 했네요. 뭐 오늘 칠뿌리가 빨리빨리 어, 도색이 먼저 말라야지 다른 작업을 할 수가 있으니까. 예, 또 뭐 연디를 가다가 우리 동네 크다란 거 뭐, 뭐 마트 큰 거 하나 오픈했다고 오늘 그거 가면 공짜 많은데 그거 가가 뭐 좀 사야 되는데 우리 집 식구들하고 오늘 이거 늦어가 그 문 닫았지 싶습니다. 오밤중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칠 잘 나왔다 아닙니까? 으아. 예? 예, 칠은 진짜 잘 뿌려야 됩니다. 이거 참 칠, 아우. <laughs> 예, 국물 내리뿌고 이 캐뿌만 막 뚜껑 다 열립니다, 완전. 예. 예, 요번에는 뭐 국물도 안 흘러내렸고 기똥차게 잘 나왔습니다. 막, 요 정도 같으면 막 쓰는데 대빠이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어 보자, 지티알급부터는 무광입니다. 약간 표면이 부의 좀 그렇습니다. 크루저급은 조금 유광이고, 예, 막 요 정도 같으면 충분히 잘 나왔다고 봅니다. 으아, 광빨 죽인다 이거. 아이? <laughs> 와우! 감사합니다.